자, 안녕하세요 리썬쌤입니다. 오늘은 요 띠부실을 어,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어, 포켓몬 띠부실이나 이게?
띠부실
띠부실, 어, 띠부실을 어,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준이 다리 살짝 보였다.
띠용,
아, 아 이거 첫 시작은 좀 좋아.
홍, 홍수몬,
최종 진화형이야.
띠용, 볼베, 안 돼, 안 좋은 건가요?
이거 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코로나 원인.
약간 뭐야, 생김새가.
냄새꼬, 아,
저 그거 아니야? 냄새 나는 애?
아 냄새나. 원인. 아 냄새나. 어. 코로나 원인.
응.
아 귀여워.
암나이트,
암나이트 말고 암모나이트.
근데 다 중복이 두 개네.
암모나이트 뭔데 진짜 암모나이트가 지나치네.
아.
파라섹트,
오, 좋은 게 안 나와.
근데 진짜 진짜 어 뭐예요 이거?
버터풀.
어 뭔가 지나치.
콘치, 아.
맛있겠다.
저거 천 원밖에 안 해요.
맛있겠네.
끝나요?
이거 다 좋은 건가요, 여러분?
아니요.
아니요.
안 좋나요?
네.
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계속 가도록 할게요.
야, 너 입술에 뭐 묻었는데.
짠! 아, 홍수몬 또 나왔네. 얘들아, 반응해줘도 좋아요, 여러분.
와.
와.
목소리 나옵니다, 목소리.
와우.
와. 엄마 나 유튜브
와! 와, 니드킨!
킨.
이렇게.
와, 센주.
어.
아시는구나.
다음은,
망키.
원숭이.
망키.
망키.
태권 원숭이.
엄마 나 유튜브 나와.
다음은,
아.
우와.
와 핑크색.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많이 봤는데?
니들
니드리노, 예요. 니드킨, 니드킨 진화 전이에요.
이렇게. 자, 다음은,
펜터.
어.
이게 얘는 남자 아니야?
와! 이거 고스트 빵에서
고스트.
오.
고스트가 나오네.
아, 두 개 남았는데. 자, 계속 갈게요.
뮤츠나 뮤가 나올 수도 있어. 응 있네.
음.
이걸 하라는 우와.
아, 응, 왕콘치.
아, 콘치, 콘치 두 개.
맛있게 생겼군. 아.
아, 마지막.
마지막.
응, 콘치.
와.
마지막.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피카츄! 어, 앉아 있는 거.
피카츄.
레전드.
15,000원! 15,000원짜리 피카츄예요. 앉아있어요.
레전드.
피카츄.
15,000원짜리.
감사해요. 빠빠이.
빠이빠이.
자, 뚜루루루루루루루. 어? 꼬부기. <laughs> 꼬부기 귀엽죠? 피카츄 꼬부기. 7번이네, 꼬부기가. 됐어.